예전 영상에 생수에 관했던 영상이었거든요. 저도 생수를 많이 마시고 정수기에다 다시 물을 담고 또 그 물 마시고 정수기에 물 담고 이럴 때가 간혹 있어요. 그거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세균 번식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생수병은 피이티, 일명 페트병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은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 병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병의 경우는 정말 철저하게 위생관리를 잘 하지 않고는 그냥 세척해서 사용하시게 되면은요, 세균 번식에 취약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입을 대지 않고 사용하신다 하더라도 세균 번식에 취약하기 때문에 한번 사용하신 페트병들은 가급적이면 버리셔야 합니다. 이제는 대부분 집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겠지만 이 페트병을 물병으로 활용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잖아요. 이러한 페트병을 재활용하실 때 매번 세척하는 것들은 어렵다 하더라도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완전하게 세척을 하고 완전히 말려서 사용하신다면 모를까, 그렇게 사용하기가 가정에서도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요즘은 식당에서 음료수병이라든지 아니면은 페트병을 물통으로 사용하는 것은 거의 없겠습니다만, 혹시 사용하는 식당이 있으시다면 꼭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떤 병을 사용해야 할까요? 같은 플라스틱 병이라 하더라도 페트병 말고 피피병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피피병은 일명 폴리프로필렌으로 된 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피피병을 사용하시게 되면 세균 번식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재활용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병으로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최근 커피 전문점 같은 곳에서도 판매하는 물병이 바로 이 피피병입니다. 페트병보다 경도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스크래치에 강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진 게 바로 피피병입니다. 물병으로 재활용이 가능한 병이 있는데요. 에이치디피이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밀도 폴리에틸렌으로 된 병인데요. 이 병도 경도가 아주 강하고 내열성도 높아서 주로 전자레인지에서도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병입니다. 그리고 경도가 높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는 비스페놀 A도 넣지 않아도 제형이 가능한 플라스틱이 바로 에이치디피이병입니다. 아이들이 사용하는 완구 같은 소재로도 많이 사용되기도 하고요. 젖병으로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병인데요. 젖병은 삶기도 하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살균도 하는 병이기 때문에 에이치디피이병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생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생수는 크게 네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일반 지하수를 필터를 통해 가지고 정제하여서 만든 정제수, 암석 또는 지층의 틈을 통해서 솟아오르는 샘물 같은 용천수가 있고요. 지하 깊은 곳에 미네랄 함량이 높은 물을 끌어올리는 광천수, 미네랄 워터라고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전해환원수, 수소수, 해양 심층수이 있습니다. 해양 심층수는 바다 밑 깊은 곳은 해류의 영향이 거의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동 속도가 아주 느리며 중수로 무거운 물로서 미네랄 함량이 아주 높은 물입니다. 해양 심층수가 있는 이 층에는 미생물도 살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네랄 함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건강에 좋다고도 알려져서 필터를 통해 가지고 적절하게 나트륨을 제거한 후에 희석해서 판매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요즘은 좀 뜸하긴 합니다만 예전에 한참 많이 유행했을 때는 가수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도 마시고 있다라고 해서 알려진 물이 바로 해양 심층수입니다. 이 해양 심층수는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육지 동물들은 땅에 흐르는 물을 마시고 살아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샘물이라든지 시냇물 또는 강물이겠죠. 그 대안으로 사용했던 것이 바로 우물, 즉 지하수였던 거죠. 요즘은 이 지하수도 난개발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두각되고 있습니다. 다시 심층수 얘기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유속도 아주 느리고 미네랄 함량도 아주 높기 때문에 미생물도 살기 힘든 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혹시 미네랄이 필요하시다면은 해산물이나 채소나 과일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해양 심층수를 드셔야 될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전해 환원수 또는 수소수라고 하는 것인데요. 간단하게 이 물을 추천하는 이유는 환원력, 즉 항산화 기능을 가지고 있는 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활성산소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공격해서 여러 가지 질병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심지어 암까지 만들어내는 게 활성산소를 물로 만들어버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물이기 때문에 전해 환원수는 식약처로부터 의료기로 등록이 되어져 있고요. 최근에는 마트에서도 수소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 하면 그냥 물인 줄 알았는데 물 종류가 엄청 많네요. 원초적인 질문인데요. 물을 왜 마셔야 될까요?
우리가 물을 왜 마셔야 할까요? 밥은 여러 날 먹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데 물은 삼 일 이상 안 마시게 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물에 관한 책도 여러 권 있고 영상도 여러 편 있습니다만 우리가 물을 마셔야 하는 이유는 물이 아주 좋은 용매제이기 때문입니다. 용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물질을 녹여낼 수 있는 물질을 용매라고 합니다. 물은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을 녹여서 운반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노폐물들을 녹여서 다시 몸 밖으로 배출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대사를 할 수 있게 만드는 최적의 물질이 바로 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물을 마셔야 합니다. 이것을 좀 더 특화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우리의 혈액이라고 하는 것이죠. 흡수가 된 물은 제일 먼저 어디로 가게 되냐면 혈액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된 물은 우리 신장을 통해서 걸러져서 소변으로 배출되어지는 것이죠. 물의 순환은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 구석구석은 조직액 또는 림프액을 통해서 대사가 이루어지는데요. 이것을 구성하는 기본 물질도 모두 물로 되어져 있습니다. 조직액들이 없다면 대사가 완전하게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방어를 통한 물질 대사를 이루어지는 것도 전부 물의 대사입니다. 점액은 면역의 기본이고 일차적인 방어 체계입니다. 코에도 우리 입에도 우리 폐에도 우리 내장기관에도 전부 존재하는 것으로서 일차적으로 면역을 담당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의 또 다른 대사는 호흡입니다. 소변이나 대변을 통해서 물이 대사된다는 것들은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소변보다도 더 많은 양이 대사가 되어지는 것이 바로 호흡인데요. 하루에 소변으로 대사되는 물의 양은 대략 천이백에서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라면 호흡을 통해서 대사되는 물의 양은 약 이 리터가 넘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양한 곳에서 대사가 가능한 이유는 용매로서의 작용을 아주 잘하기 때문입니다. 대사라고 하는 것은 전자제품의 전기와도 같은 것이고요. 자동차의 엔진과도 같은 것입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은 살 수가 없어서 물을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하루에 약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라고 권장하고 있는데요. 정말로 이 리터를 마셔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물을 마시는 양은 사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용광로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물을 많이 마셔야 하고요. 땀을 거의 흘리지 않는 분들은 물을 많이 마시지 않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리터라고 하는 것은 통계적으로 평균치를 말하는 것이지 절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변비가 심하신 분이시라면 이 리터보다도 좀 더 마시는 것처럼 상황이나 생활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는 의식을 하고 드시기를 바라는 것이고요. 물은 언제 마셔야 하냐면 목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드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물은 조금씩 자주 많이 드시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물병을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병은 피피병이라든지 에이치디피이병을 사용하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마시는 시간은 언제라고요? 목마르기 전에 미리 드셔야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 이야기를 하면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차라든지 다른 음료를 마시면 안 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 됩니다가 정답입니다. 대부분의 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탈수를 부르게 되고요.
그 밖에 음료의 경우는 그 음료 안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을 소화하고 대사하기 위해서 더 많은 물이 사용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바로 술인데요. 술도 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런데 그 술을 분해하고 대사하기 위해서는 효소가 필요한데 그 효소가 바로 가수분해 효소라는 거죠. 더할까 물수, 물이 더해져야만이 분해 작용이 일어나는 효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음료를 대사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물이 필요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차나 음료가 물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는 물이 최고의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칼로리는 없고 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이죠. 단순 소화기계나 심혈관기계 쪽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세포 하나하나까지 영향을 미치고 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살이 빠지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도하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수분도 우리 몸에서 많이 빠져나가서 살이 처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게 되면은 처짐이라든지 주름을 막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다이어트 식품이 바로 물입니다. 또 한 가지 물을 알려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음양탕입니다. 따뜻한 물에 찬물을 더해가지고 대류 현상을 만들어서 아침에 마시게 되면은요, 기와 혈의 순환을 도와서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페트병을 재활용하는 이야기부터 음양탕까지 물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